오성식 걸음마 싱싱 영어 자 이제 오성식 걸음마 싱싱 영어 두 번째 책입니다 이번에는요 파닉스에 대해서 공부를 해봅니다 파닉스가 뭐냐 짜자잔 조금 있다 여러분 이제 알게 될 거구요 먼저 음 오늘은요 여러분의 친구 지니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니! 헬로우! 헬로우! <laughs> 목소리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지니는 지금 몇 살이죠? How old are you? I'm 10 years old I'm 10 years old 나는 10살이에요 여러분하고 나이가 비슷한가요? 오, 여러분의 언니 되나 누나 되나 <laughs> 아주 귀여운 목소리의 주인공 여러분의 친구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노래부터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Sing Together" 하는 제목을 가진 곡인데요. 신나게 먼저 한번 들어봅시다. 노래 끝났습니다. 지니. 하. Huh? Can you sing this song? 이 노래 할수 있겠어요? Oh uh, yes. 어, 정말로? Would you try? 한번 해 볼래요? 음. 시작. Ready. Go. <laughs> 생각보다 쉽지 않죠? 네, 조금 있다 여러분이 노래를 다시 불러 볼수 있도록 반주막을 준비해 줄 겁니다. 자, 우리 노랫말을 한번 살펴볼까요? 노랫말. Sing sing together. sing sing together 우리 노래해요 다 함께 노래해요 merrily merrily sing merrily merrily sing 즐겁게 즐겁게 노래해요 sing sing together sing sing together 우리 즐겁게 함께 노래해요 merrily merrily sing merrily merrily sing 즐겁게 즐겁게 노래해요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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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g. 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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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ing. 우리 노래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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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영어 말에서요, 노래해요 하는 말을 영어로 sing, s i 싱싱싱요 n g sing. s i 싱싱 sing. Sing, sing. Sing, sing. 잘하네, sing, sing. Sing, sing. Sing, sing. Sing, sing. Sing, sing. Sing, s i n s i s i i n g sing. Sing, sing. Sing, sing. Sing, sing. s i 박수 박수. 박수. <laughs> 노래 잘하네요. Oh, w wow. 와우. great singer. 어. Oh. 노래 잘하네요. 네. 여러분도 노래 잘할 수 있죠. 어, 지니도 지금 처음 노래를 한거 같아요. 그래서 조금 중간 부분에 조금 어설펐지만은 그래도 아주 잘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이 스스로 불러 볼수 있는 기회를 갖습니다. 이번에는 지니 you just 아? listen. 오케이. Okay. 이번엔 그냥 들어요. 네. 네. 여러분이 불러 볼 차례입니다. ready. go.